안녕하세요. 십구 년차 건축 전문가로 아파트 일곱 곳 일만 세대, 설계, 공무, 시공, 감리 경험, 그리고 서른 곳 이상 건축공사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원스톱 맞춤형 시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에이치비건설 대표 민경용입니다. 원스톱 맞춤형 시공 서비스란 토지, 가설계, 수지분석, 실시설계, 수량산출 내역서, 계약서, 시공, 감리, 준공을 한 방에 진행하는 에이치비건설만의 건축시공법을 말합니다. 오늘은 건축공사에서 망하지 않는 건축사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흔히 접할 수 있는 정형화된 지식이 아니라 제가 십구 년 동안 건축 현장에서 쌓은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오 분만 시간 내어 시청하신다면 여러분이 쉽게 알 수 없었던 새로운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건축계획은 건축주의 꿈과 희망을 구체화하는 첫 번째 단계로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많은 건축주들이 설계의 중요성을 실감하게 되는 시점이 공사 중 시공업체와의 갈등이 발생하였을 때입니다. 그 전까지는 설계의 중요성을 잘 인식하지 못하죠. 설계란 건축주의 계획을 도면으로 구현하는 작업이며 건축주가 꿈꾸는 공간을 현실로 구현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건축사는 건축주의 요구와 필요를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최적의 설계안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건축사의 역할은 단순히 도면을 그리는 것 이상으로 건축주의 비전을 현실화하는 데 있는데요. 건축주는 자신의 계획을 건축사에게 전달하면 건축사는 이에 대해 조언을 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건축사가 신뢰할 만한 사람인지의 여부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건축사는 건축주의 요구를 충분히 반영하면서도 기술적이고 현실적인 조언을 제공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들은 건축주의 요구를 이해하고 이를 토대로 건축물의 가능성과 디자인을 충족하는 설계를 제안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건축주가 우선순위를 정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도 저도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설계 도면 완성에 일 년, 이 년이 걸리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이는 건축주가 명확한 계획을 세우지 않은 탓입니다. 건축주가 처음부터 명확한 계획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건축사는 조언할 것이 없고 건축주는 결정할 것이 없습니다. 결국 건축주가 원하지 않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것이죠. 건축주가 원하는 건물을 짓고 싶다면 확실한 계획을 세우고 이를 건축사에게 명확히 전달해야 합니다. 반복하는 것 같지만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지 않은 설계 도면으로 공사를 진행하다 문제가 생기면 그 책임은 건축주에게 돌아갑니다. 따라서 건축주는 반드시 건축계획을 세우고 결정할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는 건축물을 완성했을 때 만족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선승 이후 구전이란 말이 있습니다. 먼저 이겨놓고 싸운다는 뜻인데요. 이렇게 나온 설계 도면은 건축주의 계획이 반영된 견적과 시공이 가능한 상세한 도면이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수정해야 하고 추가 공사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견적을 내기 어려운 설계 도면은 좋은 시공업체를 선정하기도 어렵습니다. 견적 과정에서 설계 도면의 정확도와 세부사항은 매우 중요하며, 이는 시공 과정에서 예기치 않은 문제를 최소화하고 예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어떤 건축사를 찾아야 할까요? 이제 어느 정도 답이 보이지 않나요? 건축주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건축주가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전문가적인 조언을 해주며 건축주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된 설계 도면을 만들어주는 건축사를 찾는 것입니다. 이제 어떤 건축사를 찾아야 할지 알게 되셨죠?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는 큽니다. 단순히 도면을 작성하는 사람이 아니라 건축주와 함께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동반자입니다. 오늘은 건축주가 건축사를 잘 찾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설계를 할 때 건축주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여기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아는 내용에 대해서 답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